안녕하세요, 안프로입니다. 어, 각 게임마다 고유 정서가 있는데 어, 그 게임의 정서를 이해하면은 그 게임 자체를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 어, 제가 포커 정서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임은 당연히 고스톱이죠. 그래서 고스톱에서 필요한 정서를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몸에 그 체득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서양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임은 또 포커 게임이죠. 그래서 포커 게임에서 필요한 그런 공격적인 플레이. 아마 제가 볼 때에는 어, 포커를 즐겨했던 민족들은 어, 어, 주로 뭐 사냥을 하는 그런 민족이지 않을, 않을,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마작은 화교문화권에서 하는데 마작에서 필요한 것은 어, 여유입니다. 여유. 그 다음에 이제 친선, 어, 그 다음에 차를 마시면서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어, 주로 농경문화권에서 여유가 있어야만이 가능한 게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마라톤을 인생에 비유하는데 저는 포커를 마라톤에 비유합니다. 어, 포커 게임이 어, 백 미터 달리기를 여러 번 수십 번 해서 어, 어, 형성되는 그런 마라톤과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마라톤과 같이 먼 길을 가야 하는 게임이고, 그 다음에 마라톤을 하다 보면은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또는 뭐 오르막길을 만날 때도 있고 내리막길을 만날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와 같이 어, 포커 게임은 어, 백 미터를 달리지만은 백 미터 달리기와 같은 그런 단기 레이스가 아니라 어, 마라톤과 같이 먼 길을 가는, 어, 장기 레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 전제 조건이, 어, 백 미터를 여러 번 달리는 마라톤 게임이다. 저는 그렇게 비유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느 초등부 백 미터 달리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게 될 동영상은, 어, 초등부 백 미터 달리기입니다. 아, 그래서 아마 기록이 아, 십삼 초 전후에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자, 지금과 같이, 어, 출발선상인 선수들 누구나가 다 우승을 하고 싶겠죠. 하지만 게임이라는 게 모든 사람이 우승자가 될 수 있는 게임이 무, 무슨 게임이 있겠습니까? 누군가는 우승자가 되겠고, 누군가는 이 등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는 꼴찌가 되겠죠. 어, 포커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는 져야 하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테이블에 앉는 순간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어, 이기리라 그렇게 믿으면서 게임을 시작하겠죠. 자, 이제 달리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제가 왜 여기서 멈췄겠습니까? 의아하시죠? 그 이유는 이미 게임의 결과를 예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스타트부터 어, 지금까지 오면서 이미 게임의 결과는 거의 어, 끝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아닐 겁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아마 삼척동자들도 다 알 수 있는 결과이지 않겠습니까? 큰 이변이 없는 한. 그런데 여기서 뭐 큰 이변이 일어날 일이 무슨 일이 있겠습니까? 이 어, 일 등을 하던 선수가 어, 가서 뭐 가다가 결승 어, 골인 지전, 어, 직전에 뭐 넘어진다라든지. 근데 그런 일이 백 번에 한 번 일어날까 말까 한 일이죠. 근데 그와 같이 백 번에 한 번 일어날까 말까 한 일을 어, 기대하면서 끝까지 완주하는 것은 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 대부분 사람들이 어, 제가 이 백 미터 달리기를 지금 보여드리는 이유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와 같은 어, 레이스를 한다는 겁니다. 이미 게임의 결과가 나왔는데 혹시나 하면서 완주를 한다는 겁니다. 포커는 일 등만 존재하는 게임이지 이 등인 결코 해서는 안 되는 게임입니다. 그런데 어, 최선을 뭐 이와 같이 여기서 지금 대부분 사람들이 어, 최선을 다해서 뭐 결승까지 완주해라. 그건 스포츠 게임이나 에서나 있을 수 있는 덕담일 뿐입니다. 결코 포커 게임과 같이 목숨을 걸고 하는 게임에서는 그러한 플레이는 결코 용납될 수 없는 플레이입니다. 해서는 안 될 플레이가 아니라 절대로 용납되지 않고 해서는 안 될 플레이, 플레이입니다. 왜 자신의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함부로 버립니까? 그리고 왜 먼 장기 레이스인데 백 미터 한 판에 백 미터 달리기에서 깊은 상처를 입습니까? 분명히 기회는 있습니다. 빨리 포기하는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게임이 바로 저는 어, 포커 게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미 어, 어, 이 그 동영상을 예로 들면서 한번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끝까지 한번 보시죠. 자, 이와 같이 어, 일 등은 한 명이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어, 이 나머지 사람들 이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스포츠 게임이라면 뭐 이 등, 삼 등 의미가 있겠지만은 포커 게임에서 이 등, 삼 등을 하는 사람들 아마 제가 볼 때는 어, 이 두 선수가 아마 포커 게임에서 지금 가장 깊은 상처를 어, 입었을 겁니다. 아, 그와 같은 게임이 바로 포커 게임이기 때문에 아, 포커 게임 어, 지금 백 미터 달리기를 예로 들듯이 빨리 포기할 줄 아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고, 그 다음에 나 자신과 상대방의 어, 실력을 파악해서 거기에 맞게 게임을 운영하는 사람이 고-, 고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 백 미터를 달리는데, 어, 백 미터 달리는 선수들의 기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제가 정한 임의의 뭐 가상 기록이죠. 자, A, B, C, D, E가 있는데, 어, 십 초, 십일 초, 십이 초, 십삼 초, 십삼 초 이와 같은 기록이, 어, 있네요. 어, 그러면 누가 가장 많이 잃을까요? 포커 게임은 어, 지금 A, B, C, D, E 선수가 있는데 B 선수가 돈을 가장 많이 잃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포커의 이 등과 국회의원 선거 이 등은 절대는 해서는 안 되는 이 등입니다. 자, 어, 그 다음에 아까 그 달리기를 봤듯이 일 등이 결승선을 통과한 다음에 이미 게임이 승부가 결정이 났는데 일 등이 결승을 통과한 다음에 포기하면 그건 포기가 아닌 거죠. 이미 늦은 판단이고 그건 자의적인 어, 포기가 아니라 어쩔 수 없는 포기, 울며 겨자 먹기 그런 포기가 되겠죠. 그래서 어, 포커 게임 어, 빨리 포기하는 자가 이기는 게임입니다. 어, 그래서 이와 같이 어, 포커, 고스톱, 훌라, 마작 등에서 일 등을 못할 것 같으면은 차선을 선택하는 사람이 고수입니다. 그 다음에 어, 어, 깊은 상처를 입지 않고 덜 상하는 방법을 선택하는 사람이 어, 고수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포커의 다른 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A, B, C, D, E 선수가 있는데 A 선수가 최선을 다해서 구 점 오 초 세계 신기록을 작성하였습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한번 포커 게임에서는 살펴볼까요? 어, 포커는 이와 같이 기록을 깨는 게임이 아닙니다. 순위 게임입니다. 그래서, 어, 포커에서는 완급을 조절할 줄 알고 상대방에게 맞춰서 게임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어, 고수들이, 어, 매너가 좋은 경우가 많, 많고, 어, 고수들은 상대방에 맞춰서 게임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선수는 스포츠 선수로는 뭐 성공할지 모르겠죠. 하지만은 포커 선수로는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본인의 기록이 십 초 영이라면은 B 선수와 싸울 때는 십 초 구 정도의 기록으로 비슷하게 이겨야 십, 그 B 선수를 결승선까지 데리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커 게임은 상대방을 죽일 줄 아는 사람이 잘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히든까지 끌고 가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어, A 선수가 완급을 조절하면서 그리고 자신의 전력을 은폐하면서 십 초 구 정도의 기록으로 이 게임을 마쳤다. 그럼 이 선수는 포커에 맞는 정서를, 어, 가지고 있고 고객 관리를 할 줄도 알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만약에 뭐 십만 원 먹을 거를 이 사람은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을, 어, 만, 어, 키워서 먹을 줄 아는 그런 고수가 되겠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여기서 C가 선택할 수 있는, 음, 방법은 무엇일까요? 물론 이 레이스에서 A, B라는 강력한 적이 있기 때문에, 아, 강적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 뭐 크게 뭐 우승을 한다라든가 그럴 수는 없겠죠. 하지만은 이 사람이 선택하는 최선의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A나 B가 없는 판에 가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A와 B가 없고 C가 C, D, E가 게임을 한다면 이 선수는 역시 일 초나는 엄청난 기록 차이가 있기 때문에 무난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포커 게임에서 그 통용되는 이론은 용의 꼬리보다는 차라리 뱀의 머리가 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신의 실력과 상대방의 실력을 분석하여서 싸움을 하기 때문에 자신이 놀 수 있는 그런 물을 찾을 줄 아는 사람이 정말 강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커 게임 잘하는 사람들은 한 두세 번 해서 자기가 이길 수 없을 것 같다. 그러면 그 판을 흔쾌히 떠나서 다시는 그 판에 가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그와 같이 상대방을 알아보는 안목, 그 다음에 자신의 실력을 그 알 수 있는 그런 능력, 그게 포커 게임의 실력이라고 보면 뭐 과언이 아닐 겁니다. 어, 결국 포커는 빨리 포기하는 자가 이기는 게임입니다. 어, 포커 보통 여섯 명이 게임을 하고 홀덤은 열 명까지 게임을 하는데 그 한 판이 진행될 때 일 등은 단 한 명뿐입니다. 따라서 본인이 항상 일 등 하겠다는 그런, 어, 뭐 불패의 마음가짐, 그런 건 대단히 위험한 사고방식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뭐 기록 게임이 아닙니다. 내가 상대방을 이기는 카드가 좋은 카드지, 내가 풀하우스를 잡고 내가 포카드를 뜨고 내가 어, 스트레이트 플러시를 뜨고 그건 중요치 않습니다. 내가, 내가, 어, 팔 원 페어를 들었을 때 상대방이 칠 원 페어를 들었다면 이게 얼마나 좋은 상황입니까? 내가 풀하우스를 잡았는데 상대방이 에이스 one pair 들어가지고 그, 그러한 게임이, 게임이 되겠습니까? 이와 같이 그, 어, 핸드에 맞게, 그리고 그 판의 분위기에 맞게, 어, 핸드에 따라서 플레이를 달리 할 줄 알아야 포커의 고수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역시 지피지기입니다. 어, 지피지기면 백 점 백 승이다가 아니라 나를 알고 상대방을 아는 백 점 백 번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나를 알고 상대방을 알면은 예를 들어서 상대방의 실력을 알아서 한 두 번 쳐보니까 내가 안 될 것 같다. 그렇다면은 그 판을, 어, 도망 나오고 그 다음에 나보다 강자를 만났을 때 내가 고개 숙이고 나오면서 그 다음에 상처를, 깊은 상처를 입지 않았다면 그 사람이 결국 고수입니다. 그래서 지피지기는 백 점 백 승이 아니라 지피지기면은 백 번 싸워도 본인 스스로가 위태로움에 처하지 않는다. 그래서 지피지기가 중요한 겁니다. 어, 항상 도전하는 사람이 하수가 되겠습니다. 매 판마다 본인이 남을 무시하고 내가 이기겠다 하면서 판 그 참가율이 어, 높은 사람일수록 하수가 되는 경향이 많습니다. 아, 따라서 어, 제가 오늘 뭐 강의를 마치면서 드리고 싶은 말은 어, 본인과 타인의 실력을 어, 객관적으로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이길 수 있는 게임인지 아닌지를 판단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니다 싶으면은 빨리 포기하십시오. 빨리 포기하는 사람만이 이길 수 있는 게임이 포커 게임입니다. 감사합니다.